네, 부디의 부동산 고민타파 시작해 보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요. 이 시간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먼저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네.
네, 어떤 점이 궁금하실까요? 말씀해 주세요.
아, 제가 살고 있는 도림동에 역세권 개발을 한다고 해가지고, 지난주 일요일에 설명회를 갔다 왔는데, 사람들이 많이 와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네. 네네. 네네네.
근데 이게 여기가 아직 시작은 하지 않은 초기 단계라고는 하는데, 설명회에서 얘기를 듣기도 했는데 좀 잘 몰라가지고 전화를 드렸어요.
네. 아, 도림동에 지금 살고 계시는 거고요. 그쵸? 네, 역세권 개발 이야기가 나와서 이제 설명회도 참여하셨고, 굉장히 좀 열기가 참여하셨는데 뜨거웠나 봐요.
네네. 네. 네.
<laughs> 그래서 좀 깜짝 놀랐다라고도 표현하셨는데, 어쨌든 초기 단계인데 뭐 여러 가지 좀 용어가 어려우셨나요?
네.
어떠셨어요?
용어도 좀 어렵고, 앞으로 좀 진행 단계도 어떻게 될지도 궁금하고, 네, 그 뭐 전망이 어떤지도 궁금하고, 좀 그랬습니다.
네. 음. 네, 사업성이나 뭐 전망이나 두루두루 이런 것도 좀 궁금하신 거죠?
네.
네, 여기 보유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여기 이 지역에서 그냥 계속 살고 있었어가지고요.
네,
어, 음, 아, 네, 네, 오래됐어요.
좀 오래되셨나 봐요. 아, 그러셨군요. 알겠습니다. 도림동 역세권 개발에 대해서 그러면 전망이 어떤지 지도 보면서 부디하고 한번 통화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영등포인데요. 여기가 영등포의 아주 대표적인 낡은 노후주택 지역입니다. 영등포는 서울시 도시기본계획 2020부터 시작해서 지금 2040, 2040년도까지죠. 서울시 도시기본계획의 이제 3도심 중에 하나예요. 3도심. 3도심 중에.
네.
그래서 강남, 한양도성, 영등포 이렇게 3도심 중에 하나로 항상 서울의 가장 중심에 위치해 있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상대적으로 상당히 낙후가 돼 있죠. 노후가 돼 있는 곳이고, 영등포는 영등포 여기 있고요. 이게 물론 지상철이지만 영등포 앞에 요 푸르지오 아파트 여기가 상당히 좀 규모도 있고 그런 아파트예요. 그래서 푸르지오 아파트가 있고 바로 요 밑에 여기가 도림동인데 여기가 지금 말씀하신 역세권 개발 추진한다고 해서 이제 설명회까지 진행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또 하나는 바로 옆쪽에는 이제 모아타운을 여긴 또 모아타운 추진하고 있고, 영등포가 지금 전체적으로 다 개발을 지금 진행하고 있는 곳이에요. 영등포. 그 다음 이쪽은 이제 공공복합 개발, 공공재개발이죠. 공공재개발로 또 진행하고 있고, 이 앞쪽도 재개발로 진행하고 있고, 지금 전체적으로 다 영등포는 지금 하나하나 지금 바뀌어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보여집니다. 근데 이 도림동이 상당히 노후가 돼 있는데, 여기는 지금 역세권 개발로 뭔가 진행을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역세권 개발은 이 승강장, 지하철 승강장에서 직선거리로 500m까지를 역세권이라고 하는데, 지금 역세권 개발에 해당이 되는 거는 승강장에서 350m까지의 거리에 그 개발하려고 하는 지역이 딱 절반만 들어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여기 없는데 무슨 여기가 영등포역하고는 거리가 있잖아요. 그런데 바로 요 밑에 신안산선이 들어와요. 신안산선이 들어오게 되면 바로 역세권이 <laughs> 되거든요. 근데 앞으로 들어올 신안산선이 과연 역세권 개발할 수 있느냐? 할 수 있습니다. 역세권 개발이 여기 역세권 개발이 신안산선이 완공이 되면 이제 역세권이 되는 곳, 이런 곳들 앞으로 들어와서 역세권이 될 곳, 이것도 역세권 개발을 진행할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역은 없지만. 그래서 이 신안산선이 들어오면서 여기가 역세권이 되면서 역세권 개발을 추진하려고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뭐 건립세대 수도 한 2500세대 정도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고, 역세권 개발의 장점은 일단 용적률을 최대 500%까지 받는다는 거잖아요. 예, 500%까지 받아서 진행을 합니다. 물론 늘어나는 용적률의 절반은 장기 전세 주택으로 공급을 하게끔 돼 있죠. 그래서 영등포는 뭐 전체적으로 다 바뀌는 곳이에요. 도림동 오랜만에 들어본 곳인데, 예전에 제가 여기 쪽에 갔을 때 여기 상당히 낙후가 돼 있는, 서울에 이렇게 이 중심 지역에 이렇게 낙후된 동네도 있구나라는 걸 느꼈던 곳이에요. 근데 여기 이제 하나의 이제 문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여기가 요 지금 역세권 개발을 추진하려고 하는 요 지역이 주거환경 개선 지역으로 지금 돼 있거든요.
네네.
네, 주거환경 관리구역으로 돼 있어요. 주거환경 관리구역, 여기가 주거환경 관리구역으로 돼 있다는 얘기는 여기는 이제 주거환경 관리구역으로 돼 있으면은 여기다가 건축을 하지 못해요, 지금.
네.
그래서 이 주거환경 관리구역을 해제를 시켜가지고 지금 여기를 역세권 개발로 추진하려고 해요. 그래서 동의서를 지금 뭐 이렇게 걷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서 동의서를 걷어서 뭐 이쪽에 얘기로는 한 6월, 7월 정도면은 해제시켜서 여기를 갖다 역세권 개발을 추진하겠다. 지금 이런 상당히 의지가 강하게 지금 가지고 의지를 강하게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죠. 밑에 뭐 신길 우성 1차도 지금 재건축 추진하는 단지고요.
전체적으로 다 바뀌는 것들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가지고 계시면은 상당히 바뀔 곳이기 때문에 주변이 또 다 이렇게 바뀌고 있고요. 앞으로 바뀔 곳이고, 그래서 여기는 뭐 주변의 어떤 개발 호재 이런 것들로 인해서 시너지 효과가 상당히 클 것 같아요. 그래서 주민들 동의율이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좀 더 빨리 진행이 되려면은 주민들이 빨리빨리 동의를 해줘야 되겠죠. 그래서 미래 가치는 상당히 있다라고 보여져서 여기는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개발이 되면 내 자산 가치가 훨씬 커지는 거잖아요. 그리고 건립세대수가 2500세대 이상 지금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은 완전 대단지의 아파트가 들어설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전 충분히 투자 가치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꼭 보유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네. 미래 가치가 있다. 근데 뭐 동의율이나 속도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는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렇죠.
네네.
하지만 뭐 가치는 충분히 있다. 그리고 또 가지고 계시니까 여기는 끝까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음. 네. 이제 긍정적으로 말씀해 주셨는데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아, 네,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이렇게 좀 좋은 전망을 들으시면은 가지고 계신 분 입장에서 기분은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저도 좀 다 좋게 얘기했으면 좋은데, 그럴 수는 또 없으니까 제가 또 이렇게 얘기하는 거를 또 안 좋게 받아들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그럴 순 없잖아요. 그렇죠? 네. <laughs> 네. 어쨌든 지금은 굉장히 좋은 전망을 또 해주셨으니까요. 가지고 계시면 미래 가치가 좀 충분할 것 같다라는 긍정적인 의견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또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분 사연으로 만나보겠습니다.